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오늘은 허리가 젖혀진 자세, 허리가 과전만이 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이런 분들은 예를 들면 허리가 항상 긴장되고 뻣뻣한 느낌이나 통증이 있으시거나 오래 걷거나 오래 앉아있으면 허리가 아프거나 아니면 똑바로 누우면 허리가 떠서 불편하든지 배가 자꾸 나오고 엉덩이가 왠지 뛰어나오고 오리 엉덩이인 체형을 가지신 분들은 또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목 어깨까지 아프신 분들은 이런 분들은 자기 자신이 알게 모르게 허리 요추가 자연스러운 전만보다 조금 더 과도하게 젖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왜 이런 자세가 되는지, 또 어떻게 하면 개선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허리가 젖혀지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 등은 구부정한, 그러니까 흉추는 과후만이 되신 분들도 있고, 또 허리가 젖혀지면서 등까지 펴지는, 그러니까 흉추는 일자 가까이 되시는 편편등이신 분들도 있는데, 구부정하신 분들은 허리 부분에 기립근을 당겨 쓰시는 분들고, 또 편편등이신 분들은 등까지 있는 표면 기립근을 당겨 쓰시는 분들의 그 차이인데, 어느 쪽의 체형이든 허리가 젖혀지고 있으면 해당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먼저 허리가 과전만이 되면 왜 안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복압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전에 영상에도 많이 설명드렸지만 사람의 몸은 복부 부분은 안전하게 잡아줄 수 있는 골격은 척추밖에 없고, 위에는 갈비뼈도 있고 밑에는 골반이라는 큰 골격이 있는데, 복부 부분은 척추밖에 없기 때문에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근육으로 압력을 형성합니다. 이런 근육들이 복부를 가장 안쪽에서 둥그렇게 감싸고 있는 복횡근, 그리고 위쪽에는 횡격막, 또 아래쪽에는 골반기저근, 또 등 쪽에는 다혈근, 이런 근육들로 압력을 형성하면서 안전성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코어, 그 안에서도 극소 코어라고도 하는데, 정상적인 자세이신다면 횡격막이랑 골반기저근이 거의 평행 위치에 있어서 압력을 주고받고 하면서 활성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허리가 과전만이 되면 골반각도 또 갈비뼈가 벌어지거나 뛰어나신 분들도 많은데, 횡격막이랑 골반기저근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압력을 제대로 형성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안전성이 떨어지고 척추, 특히 요추에 무리가 가서 허리 통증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코어를 잘 활성화하지 못한다는 것이 코어 근육의 하나인 횡격막을 잘 쓸 수 없다는 뜻이기 때문에 호흡을 할 때 횡격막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대신에 목 어깨 근육을 끌어다 쓰셔가지고 호흡 때문에 목, 어깨 근육을 긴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허리가 과전만이 되면 복압을 제대로 형성하지 못한다. 이것 때문에 허리 통증, 목, 어깨 통증, 또 무릎, 발목 여러 가지 통증이 퍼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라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예를 들면 무게가 앞으로 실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종아리나 앞복지 근육이 뭉치거나 그걸로 의해 종아리에 쥐가 난다든지 족저근막까지 이어가서 발바닥 통증이 생기거나 앞복지가 뭉치면서 무릎 통증이 생기거나 등 근육을 항상 긴장시키면서 등 전체가 뻐근하다든지 배 근육 아니면 엉덩이 또 다리 뒤쪽 근육은 늘어난 위치에 놓이게 되기 때문에 배가 자꾸 나오거나 엉덩이가 밑으로 처지거나 이런 보기에도 안 좋은 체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허리가 과전만이 되는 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물론 등 근육이 긴장해서 아니면 배 안쪽에 있는 장요근이 긴장하고 짧아져서 앞복지가 짧아져서 복부가 약해져서 이런 것들도 원인이 되고 있긴 한데 왜 이런 근육의 불균형이 생겼는지 이런 것까지 접근하다 보면 근본적인 원인은 역시 복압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복압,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근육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그래서 허리가 젖혀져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역시 해야 되는 운동은 코어 운동입니다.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배를 팽팽하게 만들거나 등 근육을 당겼으면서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등 근육 하부를 당겼으면 스웨이백처럼 자세가 되고 등 상부까지 당겼으면 편편등이 되시는데 어쨌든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대신에 다른 근육을 끌어다 쓰시는 상태가 되고 근육의 자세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또 코어 근육이랑 함께 쓰이는 근육이 엉덩이 근육입니다. 코어랑 엉덩이는 같이 활성화되는 근육이기 때문에 허리가 과전만이 되어 있으시면 코어도 약하고 엉덩이도 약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체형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코어, 엉덩이의 활성화는 필수입니다. 이런 운동과 함께 긴장된 근육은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풀고 이완시키면 좋습니다. 허리가 과전만이 되신 분들은 고관절 아니면 흉추는 뻣뻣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똑바로 누우면 허리가 뜬다 하는 것도 똑바로 누웠을 때는 고관절도 흉추도 자연스럽게 펴줘야 되는데 흉추, 고관절이 펴주지 못하면 대신에 허리가 뜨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흉추, 고관절의 가동 범위, 그리고 신전 또 회전 이런 것들의 가동 범위가 잘 나오는지를 한번 검토하고 유연성이 없으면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이런 유연성을 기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외에도 허리를 젖혀지게 만드는 긴장된 근육은 마사지 스트레칭으로 풀 필요가 있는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등 쪽에 있는 광배근, 대퇴근막 장근이나 또 앞벅지, 특히 대퇴직근, 또 등 가장 안쪽에 있는 다혈근, 그 안에서도 요추 오 번이나 천골부에 있는 다혈근은 긴장돼 있으면 골반 이렇게 후방으로 돌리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꼭 풀어주고 또 운동까지 하시면 더 좋습니다. 또 고관절 앞쪽에 있는 대여근도 뻣뻣해지고 단축이 되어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마사지나 스트레칭으로 풀어주고 또 활성화 운동까지 하시면 좋은 근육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코어 엉덩이는 활성화 운동을 하고 흉추, 고관절은 유연성을 기르고 앞벅지, 등 근육 이런 근육들은 마사지 스트레칭으로 풀어주면 조금씩 허리가 젖혀진 체형이 교정이 되고 여러 가지 있었던 통증들, 허리 통증, 목, 어깨 통증, 아니면 갈비뼈가 벌어지거나 튀어나오거나 배가 나오거나 엉덩이가 처지거나 이런 체형들도 개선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한 마사지 스트레칭 운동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설명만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